あまり強い言葉を使うなよ。弱く見えるぞ。
진짜 진짜 그 일진놀이를 하고 있는 거야. 나는 이런 사람들을 좀 되게 많이 싫어하거든요. 그냥 중학생, 고등학생 상태로 나이만 처먹고 그냥 정신이 중고등학생에서 머문 사람을 너무
씨발 미친 새끼인가 이거? 나이를 똥꼬로 처먹은 느낌이 있다? 얘는 진짜 <laughs> 멍청한데 자존심까지 세구나. 이거 알겠습니다. 아, 진짜 고마움을 아예 모르는구나. 놀라울 정도네. 그러니까 저런 애가 용찬우 까면서 메타인지 메타.
48시간 드리겠습니다. 48시간 내에 제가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으신다면 두 분이 아끼는 보디빌딩은 두 분의 품으로 온전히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건 bluffing이 아니며 저는 이런 일에 익숙한 사람입니다. 여기서도 한번 기회를 줄게. 이걸 보고 있겠지? 여기서도 기회를 줄게. 그냥 납작 엎드려. 개같이 처발린 거를 인정하고 납작 엎드려 기어. 나한테 개기지 마.
あまり強い言葉を使うなよ。弱く見える。これからは私が天に立つ。